김니나,
왜? 불렀어?
나 아파.
아프다고? 어디가?
몰라, 열나고, 목 아프고, 어, 식욕도 떨어지고, 몸이 으슬으슬해.
야, 코로나 아니야?
몰라서 사왔어. 아, 무서운데.
많이 아파? 빨리 해봐.
뭐야? 어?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알았어.
들어가! 들어가! 아이, 빨리 들어가! 씨! 들어가! 야, 필요한 거 있으면 톡으로 해, 톡? 아니면 전화하던가, 알지? 나오지 마!
아, 아, <clears throat> 아. 어, 아까는 아팠는데 왜 지금은 안 아프지? 야, 김니나!
야! 오지 마! 오지 마! 씨발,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 나, 아, 나 안 아파, 지금.
오지 마.
나 안 아파.
아니야, 씨발, 아니야. 오지 마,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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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진짜 안 아파. 아니, 나 진짜 안 아프다니까? 아, 진짜 안 아파. 봐봐, 만져봐, 만져봐. 나 열 안 나, 지금. 더워, 그냥. 땀만 나. 진짜야.
그러니까 알겠으니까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오지 마! 야, 들어가. 들어가. 일단 들어가.
아, 아, 씨. 나 진짜 배고파.
알았어, 밥 줄 테니까 들어가. 들어가.
아, 씨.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원래 코로나 걸리면 입맛 떨어진다 했는데. 이거 뭐냐?
그거 먹어.
우유도. Thank you.
문 닫아.
아, 존나 심심해. 야, 김니나! 김니나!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오케이, 바이.
오늘 저녁은 뭐야?
아이씨. 사팔팔오 저녁은 없어 굶어. 아이씨. 야, 나도 심심한데 너 뭐하냐 거기서?
나 너랑 놀고 있잖아. <laughs> 야, 이거 졸라 웃기다.
나 그러면 잠은 어떻게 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여기서 자기로 하자. 가위바위보.
야, 너 뭐 냈어?
너 뭐 냈는데?
나 주먹.
너 주먹? 나 보. 내가 이겼다!
아, 씨. <laughs> 야, 너 솔직히 안 아프지, 지금? 괜찮지?
야, 그냥 들어와, 들어와. 그 민지 언니도 같이 룸메이트랑 막 코로나 걸렸을 때 있었는데 안 걸렸대.
아, 됐어. 안 들어가. 야, 잠깐만. 잠깐만, 그냥 있어봐. 너 뒤로 봐봐. 이야, 씨발. 야, 나오지 마.
아씨, 아, 힘 존나 세. 아, 열어라.
씨발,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사천육백사십이 번 사식이다.
어머.